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오늘은 립살리스 종류 그리고 호야 이런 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는 스트렙토필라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예요. 이 아이는 키우다 보면 웨이브가 굉장히 강하게 오는 그런 아이거든요. 요거 관리 방법은 물 한번 주시고요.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서 물기를 좀 빼주시면 요 사이에 물이 고이거든요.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얘가 물이 마르면 더 심하게 이것보다 웨이브가 아주 강하게 그렇게 드는 아이예요. 아주 이것도 키워보면 매력적인 그 느낌이 있습니다. 이거 스트렙토필라 35,000원 랜덤 발송할게요. 여기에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내려갔어요. 스트렙토필라 35,000원 랜덤 발송할 거고요. 여기 보면 약간 붉은 기운이 입에 좀 보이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물이 말랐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웨이브가 많이 생겼죠. 이런 웨이브가 대품이 되면서 웨이브가 더 훨씬 더 강하게 그렇게 되거든요. 자구도 많이 생기고요. 스트렙토필라 35,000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코코넛 에다가 박쥐란을 심어 놓은 거거든요. 요 박쥐란 이름은 알시콘이라는 박쥐란이에요. 요 알시콘의 특징은 자구를 굉장히 많이 내는 그런 박쥐란입니다. 자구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박쥐란 종류도 엄청 다양한데 요 알시콘 같은 경우는 자구를 굉장히 많이 내는 그런 아이고요. 잠시 후에 원종 리들리 박쥐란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선호하는 리들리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게 계속 수입이 몇 년 동안 안 되다가 얼마 전에 이른 봄에 수입이 들어와서, 작년 가을에 들어왔다고 했네. 가을에 들어와서 지금 자리 잡힌 아이들이 좀 있어서 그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박쥐란 잘 아시는 분들은 뭐 저보다 더 잘 아실 테고요.
지금 요 아이가 영양잎이거든요. 박쥐란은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여기예요. 여기 요 안에 요 부분만 다치지 않으면 박쥐란은 여기가 찢어져도 상관없고 여기가 찢어져도 상관이 없어요. 새순은 아주 잘 나옵니다. 박쥐란 알시콘이고요. 요건 수입 들어올 때 몸 엄마였던 아이들이에요. 제일 처음에 요것들 들어와서 좀 요거는 묵은 잎이 됐고요. 좀 두셨다가 촉이 조금 더 나오면 그때 얘들을 요만큼 잘라내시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든요. 그때 제거하시면 되고요. 코코넛 박쥐란 4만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이거 포장하면서 이게 약간 눌리거나 상처가 날 수는 있어요. 최대한 저희가 해서 보내긴 하지만 그럴 수는 있거든요. 그래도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여기만 다치지 않으면 전혀 상관없습니다. 코코넛에 심은 박쥐란 4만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아주 귀엽죠? 그 다음 호야들이 꽃이 피는 애들이 좀 있어서 호야 소개시켜 드릴게요. 호야는 지금부터 4월 한 20일 이후 4월 중순부터 6월 초 이 정도까지 호야는 꽃이 가장 많이 피는 그런 시기입니다. 지금 호야의 계절이죠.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아이는 파치클라타라는 호야거든요. 지금은 호야들이 수입이 상당히 아주 희귀종까지 굉장히 활발하게 들어오고 있거든요. 한동안은 이 수입이 안 돼서 파치클라타 무늬예요. 요거는 밖으로 이렇게 무늬가 있는 아이예요. 라인이 잎 가장자리에 이렇게 있거든요. 파치클라타. 우리 국내에서 매화호야라고 판매하는 아이가 있어요. 그 매화호야는 무늬가 없는 청무늬거든요. 근데 이게 같은 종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잎사귀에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파치클라타. 꽃대 있고요. 여기 꽃대입니다. 파치클라타. 요거 잎은 이렇게 성체로 이게 수입이 들어와서 잎에 상처가 좀 있기는 해요. 이거 감안하시고 구매하시고요. 개체마다 조금씩 달라요. 크기도 다르고 좀 다릅니다. 요거는 25,000원 랜덤 발송할 거고요. 요런 것도 잘라내지 마세요. 요거 나중에 얘네들이 새순을 내는데 그 역할이 있거든요. 좀 잘라내지 마시고 새순 많이 나왔을 때 그때 제거하시면 될 것 같고, 요게 꽃대거든요. 요거 지금 요것도 랜덤 발송할 거고요. 25,000원입니다. 파치클라타 아주 이전에는 10만원대가 넘어가는 그런 호야였죠. 파치클라타. 살이 오동통 찌면 요렇게 보이거든요. 일조량에 따라서 이렇게 붉은 잎이 보이기도 하고 무늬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보면은 호야는 요런 게 있거든요. 이거 꽃이 진자리거든요. 호야는 대부분 꽃이 진자리에서 다시 올라와요. 그거 그대로 이 꽃대 자르시면 안 돼요. 새카매졌다고 그대로 두세요. 파치클라타. 요거는 꽃대 있는 거 3개 들어왔거든요. 25,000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이 파치클라타는 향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향이 있어요. 그 다음은요. 스파티오이데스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것도 호야거든요. 스파티오이데스. 아주 희귀한 호야죠. 이것도 스파티오이데스. 요 끝에, 이거는 요 끝에 꽃이 피거든요. 스파티오이데스. 이게 꽃이 폈던 자국인 것 같아요. 스파티오이데스. 요거는 90,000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스파티오이데스. 그 다음은요, 이거는 파라시타카 하트립이거든요. 하트립 스플래시. 요 파라시타카 하트립 스플래시는 요 무늬가 물감을 뿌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잎맥을 가진 아이들을 스플래시라는 이름을 뒤에 붙이거든요. 파라시타카 하트립 스플래시고요. 꽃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꽃이 피는 아이고요. 요거는 비교적 꽃이 굉장히 많이 피는 그런 품종입니다. 파라시타카 하트립. 이것도 꽃이 여기도 한 송이가 또 있네요. 요거 꽃대가, 요거 꽃이 폈던 자국들이거든요. 요거는 25,000원 랜덤 발송할게요. 최대한 꽃대가 있는 아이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로툰디 플로라. 이 로툰디 플로라는 아주 독특한 잎을 가지고 있죠. 로툰디 플로라. 이렇게 길쭉한 잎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매력적입니다. 로툰디 플로라. 로툰디 플로라도 25,000원씩 랜덤 발송할게요. 아주 독특한 잎맥을 가지고 있고 비교적 호야 중에서 비교적 강한 아이인 것 같아요. 잘 크는 그런 아이입니다. 로툰디 플로라입니다.
그 다음 마이크로필라. 이거는 마이크로필라 거든요. 무늬가 이거는 비교적 바깥쪽에 이렇게 들어있죠. 이거 마이크로필라 이너도 있긴 한데 이너가 지금은 없는 것 같고요. 이거는 라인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아웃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는 거예요. 마이크로필라. 지금 이거 보면 얘는 약간 붉은 꽃이 핍니다. 이렇게. 이거는 꽃대가 많이 맺혔거든요. 요거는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얘는 25,000원입니다. 마이크로필라. 그 다음은요, 요 아이는 립살리스 종류인데요. 새로운 순이 나오면서 이렇게 붉게 좀 물이 드는 그런 아이네요. 그리고 일지량이 좋으면 이게 붉게 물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애칭은 뽀빠이예요. 립살리스 뽀빠이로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노란 꽃이 펴요. 뽀빠이. 립살리스 뽀빠이. 요것도 쭉 이렇게 늘어지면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립살리스 뽀빠이 요거 랜덤 발송할 거고요. 18,000원씩 랜덤 발송할게요. 노란 꽃이 핍니다. 꽃이 피는 시기는 조금 살짝 지났나? 잠깐만요. 지난번에 한 차례 꽃이 확 한번 올라왔었거든요. 립살리스 뽀빠이 18,000원 랜덤 발송할게요. 그리고 오늘 꽃이 있는 호야인데 꽃이 비교적 잘 피고, 어우 이거 향 좋구나. 요런 꽃이 피는 아이거든요. 아주 향이 좋으네요, 얘. 어우. 요거는 잠깐만요. 이름 좀 한번 확인하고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요거는 이름을 찾아서 다시 올려드릴게요. 자막으로. 근데 생각이 안 나네요, 이거 이름이. 요거는 요렇게 요거처럼 무늬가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이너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안쪽에 들어가 있다고. 요거는 꽃이 향이 있고요. 비교적 꽃이 많이 피는 그런 종입니다. 이거 낱개는 15,000원이고요. 한 개는. 두 개 묶으면은 25,000원에 발송해 드릴게요. 25,000원이요. 아, 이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이거 찾아서 올려드릴게요.
그 다음은 요거는 카노사 바리에가타라는 이름으로 들어오는 건데요. 지금은 또 그 뒤에 뭐 크림슨 이런 이름이 붙어서 들어오더라고요. 이것도 이렇게 안쪽으로 이너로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카노사 바리에가타 크림슨 이렇게 이름이 붙여지기는 해요. 요것도 개체마다 조금씩 이렇게 다르긴 하거든요. 이것도 랜덤 발송할게요. 요거는 25,000원입니다. 크림슨 25,000원에 랜덤 발송할게요. 그 다음은요. 이 호야는 정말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리는 아이예요. 뭐 호야 콤팩타 이렇게 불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카노사 무늬 이렇게 불리기도 하고, 무늬 리본 호야 이렇게 불리기도 하거든요. 요거 무늬 리본 호야로 올려드릴게요. 예쁘죠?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요. 꽃도 피고요. 꽃도 잘 피는 아이고. 근데 요거는 개체마다 다 달라요. 무늬도 다르고 길이도 다르고 조금씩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신화가 나올 때 이렇게 예쁜 무늬를 가지고 나와요. 리본 호야, 무늬 리본 호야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예쁘죠? 아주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예요. 무늬 리본 호야. 요거는 랜덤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다 달라요. 이거 무늬 리본 호야는 18,000원입니다. 요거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요거는 세로그래피카인데요. 세로그래피카에서도 분류되는 그런 아이인데, 이 농장에서도 이게 정확하게 이름을 모르시겠다 하시더라고요. 세로그래피카. 요거는 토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렇게 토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자구가 엄청 많고요. 이런 거, 이게 미세먼지를 좀 먹는다 그래서 예전에 아주 많이 판매되었던 그런 아이예요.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자구가 어마어마해졌네요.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요거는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은빛이 더 확실히 있죠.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스트렙토필라가 요거거든요. 이렇게 웨이브가 꼬불꼬불꼬불 생겨요. 스트렙토필라. 요 같은 경우는 지금 토분에 심어져 있고요. 물을 아주 많이 말린 상태라서 이렇게 웨이브가 강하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스트렙토필라. 세로그래피카 요거는 80,000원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아주 매력적입니다. 세로그래피카. 그 다음은요.
이 아이는 토분에 들어있는 스트렙토필라, 아주 매력적이죠. 요거는 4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이게 스트렙토필라거든요. 이렇게 웨이브가 생기고요. 행잉 식물로서 아주 독특한 그런 매력을 가진 아이예요. 어디 그 식물원 이런 데 가면 많이 행잉으로 많이 되어 있죠, 이런 아이가. 아니면 뭐 카페 이런 데 가도 많고요. 그래서 박쥐란이나 이런 틸란드시아, 이런 립살리스 종류를 카페에서 많이 하는 이유가 관리하기가 쉬워서 많이 하거든요. 스트렙토필라 특대. 요 사이즈가 40이 지금 넘어갈 것 같거든요. 40에서 50 사이 아이들이 발송이 될 거예요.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실제로 보면 이 은빛이 너무 매력 있어요. 스트렙토필라. 이것도 똑같이 물을 주고 좀 거꾸로 이렇게 매달아 주시면, 매달아서 거꾸로 해서 물을 좀 빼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뭐 물을 주시고 환기를 한번 시켜주시는 것도 좋고요. 요거 스트렙토필라 대품은 11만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플렉스 오사라는 아이예요. 립살리스 플렉스 오사. 이렇게 그냥 공중에서 그냥 자라는 아이고요. 그냥 스프레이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강한 아이고요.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가벼워요, 나무가. 근데 상당히 또 나름의 매력이 있죠. 플렉스 오사. 요 플렉스 오사는 35,000원에 여기 3개 들어와 있거든요. 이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플렉스 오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벽면에 이렇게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플렉스 오사입니다. 그 다음 아까 소개시켰던 마이크로필라 있죠. 요거는 꽃대가 있어서 동일 상품 발송할 거고요. 이 꽃대가 없는 아이들은 18,000원에 랜덤 발송할게요. 무늬도 좀씩 다르고요. 뭐 입장수도 많이 다르고 다 개체마다 좀 다를 거예요. 그 중에서 선별해서 좋은 거로 보내드릴게요. 마이크로필라 요거는 꽃대 없는 건 18,000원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현재 꽃이 없는 거지 꽃이 안 피는 개체는 아닌 거예요. 얘네들은 다 꽃은 펴요. 현재 꽃이 없다는 얘기인 거예요. 요것도 상당히 귀하디 귀한 그런 아이입니다. 오보바타 스플래시. 이렇게 입장에 무늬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동글동글 하고요. 오보바타 스플래시이고요. 이것도 상당히 희귀종에 속하는 아이입니다. 지금 꽃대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현재 5대 왔거든요. 요것도 꽃이 졌던 자리고요. 이것도 또 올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
다섯, 요거까지인가요? 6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보바타 스플래시. 요거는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이거 구매하셔서 분 갈아서 이렇게 모양을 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길이도 상당히 길고요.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오보바타 스플래시. 이전에는 수입이 이렇게 마디 하나씩 수입 들어왔거든요. 잎장 하나, 마디 이렇게 해서 정말 비싼 가격에 판매되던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거 오보바타 스플래시는 5만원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거는 오보바타 스플래시. 그 다음요. 요것도 오보바타 스플래시거든요. 길이는 상당히 길은데 이게 잎장수가 조금 적어서요. 이거는 꽃대는 이것도 지금 4개, 꽃대가 4개 정도 와 있네요. 이것도 오보바타 스플래시예요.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죠. 이 오보바타 스플래시는 요거는 3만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오보바타 스플래시. 이것도 상당히 길어서 모양을 만드시기에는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요. 하트 호야인데요. 하트 호야. 요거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 하트 무늬가 안에 이너로, 보통 일반적으로 청하트가 나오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안쪽에 이너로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하트 호야. 요거 이너 variegata 이렇게 이름을 올려드릴게요. 하트 호야 이너 variegata. 요거는 개체마다 조금 크기가 조금 다른데요. 얘는 18,000원씩 발송해 드릴게요. 하트 호야 이너 variegata. 요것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와, 엄청 오래 묵은 아이고요. 지금 꽃대가 어마어마 왔어요. 지금 요 아이들이 다 꽃대거든요. 꽃이 살이 통통 쪘어요. 여기도 꽃대고요. 꽃대들이 엄청 많네요. 이거 이름 생각이 안 나. 와, 요거 이름 찾아서 올려드릴게요. 이 호야 종류도 정말 많아요. 정말 다양해서 잘 모르겠는 아이들이, 좀 시간이 지나가면 이름표가 사라지면 잘 모르겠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요것도 옆쪽에 찾아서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이것도 희귀종에 속하죠.
아주 육질감이 아주 좋은 빳빳하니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신화가 나오면 더 광택이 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꽃대 있고요. 꽃대 많고요. 요거는 5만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요거는 꽃 이름을 찾아서 올려드릴게요. 요건 리들리인데요. 박지란들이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거의 몇 년 동안 박지란이 못 들어왔거든요. 들어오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폐기도 굉장히 많고요. 요 박지란은 리들리는 굉장히 귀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박지란 리들리 원종이거든요. 뭐 코로나리움으로 팔리는 아이도 있고, 코로나리움이랑 리들리랑 교배해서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근데 그거는 약간 형태가 조금 달라요. 끝이 조금 다르게 나오거든요. 리들리라고 판명되는 게 요 영양잎이 이렇게 울퉁불퉁 이렇게 덮여요. 리들리는 영양잎이 좀 다릅니다. 이거 대품 성장한 거 영양잎 아주 예쁘게 덮인 아이 사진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이 리들리는 7만원 랜덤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아이는 실버문이거든요. 이 실버문도 희귀종이죠. 잎사귀에 이렇게 은빛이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실버문. 요것도 꽃대는 요렇게 지금 이제 살이 오르고 있네요. 실버문. 여기서 이제 신화를 내고 있고요. 요 실버문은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요거는 하나 남아 있거든요. 요 실버문은 3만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요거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스터 핑크랑 파리시를 교배한 아이거든요. 요런 컬러가 아주 진하죠. 네스터 핑크 하고 파리시하고 교배한 거요. 어떤 경우에는 뭐 꽃이 이렇게 한두 송이 아니면 다른 벌브에서도 올라오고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요건 랜덤 발송할 거고요. 여기에 살이 오동통 쪘는데 얘가 꽃대가 또 올라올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게 꽃이 한번 폈던 아이도 아주 일조량이 좋은 곳에 두니까 신화가 나오면서 덴드로비움도 지금 꽃이 올라오는 아이들이 또 있어요. 네스터 핑크 2만원이고요. 그 다음 네스터가 저건 네스터 교배고요. 요거는 그냥 네스터거든요. 근데 요 네스터가 약간 색깔이 이렇게 연해요. 개체마다 조금씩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개체마다 크기도 다르고요. 벌브수도 다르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한 중간 정도 되는 사이즈네요. 아, 이건 좀 작은 사이즈에 속하네요. 지금 이거는 작아도 꽃대가 벌브가 몇 벌브에서 올라왔을까요? 한 5, 6벌브에서 꽃대가 올라왔고 신화도 잘 나오고 있고요. 네스터 핑크 요거 요번에 조금 저렴하게 농장에서 요게 재입고 됐는데요. 좀 저렴하게 들어왔어요. 네스터 핑크 이렇습니다. 네스터 핑크 이거 5만원에 랜덤 발송할게요. 네스터 핑크. 요 네스터는 개체마다 이렇게 달라서요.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린 아이보다 꽃이 약간씩 다를 수도 있어요. 그거 감안하시고 구매해 주세요. 이거는 길이가, 전체 길이가 110은 될 것 같아요. 엄청 크고요. 이거 뭐 불필요한 가지들은 조금 잘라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5벌브의 꽃이 다 맺혔네요. 이것도 네스터 핑크입니다. 이거 랜덤 발송할게요. 이거 오늘 하나 복화요. 복화가 꽃대가 2대 맺힌 게 이렇게 들어왔네요. 복화 빌리지 쉬프 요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2만원입니다. 내일은 자재 들어온 것 중에서 아주 분갈이 하기 좋은, 그리고 애들 생육에 아주 좋은 그런 재료가 좀 들어와서 그거 별도로 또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주문 많이 주세요.